자, 안녕하세요, 진생입니다. 야, 저 우리 봉장에 왔더니 이 근방에 장수가 있어서 제가 장수를 잡았는데, 지금 장수가 또 여기 지금 한 10명, 열대 마리 들어와 있습니다. 열대 마리 들어와 있는데 장수도 엄청 큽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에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이 근방에 집이 있는 것 같아서. 오우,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. 오, 씨발 놀래라. 야, 씨발, 야야야야. 나 진짜 저기, 나 기어프로 날. 와, 장수가 엄청 커요. 장수도. 야, 씨. 지금 계속 들어와요. 장수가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. 오는 거 보니까 요게 날아가는 방향이 저쪽이에요. 이쪽으로 날아가서 오늘 한번 찾아보려고 기필코 찾습니다. 이거 장수를 찾습니다. 자, 장수입니다. 장수가 바글바글 들어있는데 요놈을 내가 요 근방에 있습니다. 요 근방에 있는 놈들을 잡아서 집을 내 잡아서, 장수만 있는 건 아닌데 장수가 대부분 있어요. 너 그거 안 물어뜯으나만 하면 안 되는 게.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이 새끼들 꿀절임을 다 해버려. 아, 맞아. 저쪽 가야 되는데. 오씨. 이게 벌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. 벌을 보는 방법이요. 일반적으로 낮에는 안 보여요. 날아가는 벌이 그 빛 산란 때문에 안 보이는데, 보는 방법이 어떻게 보냐.
지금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지잖아요. 이렇게 해가 뉘엿뉘엿 지면 시골에서 있던 분들은 경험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이제 하루살이가 낮에는 안 보여요, 날아다니는 게. 근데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질 때 되면 하루살이가 저 진짜 막 2, 30m 앞에서 막 날아다니는 게 보여요. 눈에 그때 보이기 시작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햇빛이 해가 떴을 때랑 해가 질 때 차이가 뭐냐면, 해가 져 있으면 눈에 비치는 산란, 그 뭐라 그래요? 하여튼 뭐 그래요. 하여튼 지금 저녁 노을 질 때 되면 진짜 시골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날파리가 저 뭐 2, 30m 있는 거가 다 보입니다. 그래서 벌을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벌을 가다 놨다가 이렇게 저녁에 풀어놓습니다. 저녁에 풀어놓으면 얘네들이 날아가는 방향을 보고 찾을 거예요. 찾을 수 있죠. 저 쉬었다 가는 거죠. 아, 나 지금. 지금 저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저 지금 빨간 저 공장 사이하고 그 사이 공장에 있는 거 있죠. 빨간 공장 좌측으로 있는 공장 그 사이 뒤로 넘어 들어가요. 그러면 얘네들이 곧 장수가 그 뒤편 어디에 있는 거예요. 그 뒤에가 사실 저기 보면 뽕나무, 아니, 뽕나무가 아니라 저 오동나무 있죠. 오동나무가 넘어진 게 몇 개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장수 찾을 겁니다. 어머, 새끼들. 이제 벌은 이렇게 보면 벌 집이 큰 거 안 큰 거를 벌만 보고 구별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 뭐냐면요, 세력이 셀수록 벌들이, 내역벌들이 엄청 커요. 잘 먹어서 크고 있지만 하여튼 저희가 지금 경험해 보면 내역벌들은 집이 크면 흥할수록 엄청 커집니다. 거의 뭐 장수만 해줘요. 아니, 장수 여왕벌만 해줘요. 자, 그러면 이제 내가 그 피리 이거 찾아가지고 요거 또 이어가지고 내 동영상 다 찍어가지고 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